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뭐 그 시장이 그 열기가 아직 식지를 않고 있죠. 어, 비트코인도 뭐 계속해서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뭐 시장은 뭐 상승세가 뭐 아직 꺾이지는 않는 분위기예요. 자, 그동안 뭐 시장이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좀처럼 뭐 그 열기가 끊이지 않고 뭐 식지 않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뭐 시장의 대장주인 이 비트코인, 비트코인에 몰리는 그 인기, 그 인기에 따라서 이제 그 대장 코인이 잘 가고 있으니까 다른 코인들도 이제 거기에 힘을 얻어서 잘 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리플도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뭐 나중에는 뭐 비트코인을 이제 리플이 더 능가해서 비트코인이 잠시 쉬어갈 때, 그런 때에 이제 또 그 리플이 그 바톤을 이어받아 가지고 비트코인보다 이제 훨씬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그럴 가능성이 높죠. 비트코인처럼 이제 무거운 종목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두 배 갈 때 그 여타 종목들은 그보다 이제 몇 배씩 더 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뭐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은 이제 상승의 물꼬를 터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렇게 이제 물꼬를 터주고 나면 이제 다른 코인들이 더 많이 가고 그러죠. 이제 리플이 그 중에서 이제 대표 주자가 될 것이라고 저는 봐요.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어떤 상황인지 뭐 그것을 잠시 알아보고 나서 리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보시죠. 자, 지금 뭐 비트코인에 올인한 이 기업 또 비트코인 사들인다, 뭐 이런 제목으로 소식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이 기업이 어디냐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죠? 자, 마이클 세일러라는 이 사람. 이 사람이 이제 회장이죠. 자, 이 사람이 어, 세계 기업 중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뭐 지난주에 전환사채를 발행했죠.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을 살려고 전환사채를 또 발행한 거예요. 그동안 뭐 세계에서 제일 단일 기업으로는 제일 많이 가지고 있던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이 회장이 또 이제 이 회사에서 비트코인을 더 살려고 이제 전환사채를 발행해가지고 더 샀어요. 엊그제 비트코인 이제 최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이제 잠시 하락했던 시점들 있죠. 한국 돈으로 뭐 구천만 원대 중반 뭐 이런 때, 그때 이제 그 비트코인을 더 샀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 사람보다도 그때 이 사람이 추가 매수한 그 가격보다도 여러분께서 더 훨씬 싸게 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죠. 그런데 이 사람은 그동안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이제 사고 있고 전 세계에서 단위 기업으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또 엊그제 샀었어요. 전환사채를 발행해가지고 사들였는데 이번에 또 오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또 발행한다고 얘기를 했대요. 십삼 일 날 보도했대요. 자, 이번 공모의 순수익금을 일반 기업 목적뿐 아니라 더 많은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계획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말이죠. 그, 이, 이 사람이 비트코인을 전 세계에서 이제 뭐 단일 기업으로 제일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비트코인을 사지는 않았겠죠. 많은 분석을 하고 비트코인의 이제 그런 가능성을 보고 이제 사들인 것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런 회사가 이제 비트코인을 그렇게 많이 사들인 상태에서 또 지금 최고점에서 일억이 넘은 가격이죠. 한국 돈으로. 그런 가격에서 또 이제 사들이려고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하는 이런 시점들을 이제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봐야겠죠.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뭐 계속해서 잘 나갈 수도 있다라는 뭐 그런 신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비트코인 투심이 행복감 영역에 진입했다. 장기 hodler에서 이제 젊은 투자자 부의 순환, 뭐 이런 제목이에요. 자, 내용 보시면, 자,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뭐 일억을 넘고 이렇게 급등하면서, 그래서 장기 보유자에서 신규 투자자로 자산이 이동하는 뭐 euphoria라는 뭐 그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전했어요. 그동안 뭐 비트코인을 장기 보유하는 그런 사람들도 꽤 있었죠. 근데 이번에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신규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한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극도의 낙관론을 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이제 매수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뭐, 뭐 글래스노드의 공동 설립자들 중에 뭐 어떤 사람이 트위터 계정에서도 이렇게 얘기했대요. 일직선으로 상승하는 것은 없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다라고 경고했대요. 이것은 일리가 있는 얘기죠. 오르더라도 이제 일직선으로 가지는 않고 가다가 잠시 쉬었다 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일월 말에 비트코인은 삼만 팔천 달러였고 삼월 초에는 칠만 이천 달러를 기록했다. 그러니까 약 두 배 조금 못 간 것이죠. 이때에 비해서. 자, 그런데 반작용 없는 움직임은 없고 곧 방자, 반작용이 일어날 것 같다. 그러니까 하락할 것 같다라는 얘기예요. 비트코인이 삼 파에서 고점까지 상승하면서 negative divergence가 관찰되고 있다. 그러니까 하락 divergence죠. 투심이 과열됐고 이제는 쿨링이 필요한 시점이다. 좀 식을 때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락할 때가 됐다는 얘기예요. 비트코인은 다음 움직임에서는 오만 팔천 달러에서 오만 구천 달러까지 하락할 것으로 보인다. 라면서 이제 투자에 유의하라고 그렇게 당부를 했대요. 그러니까 많이 올랐으니까 뭐 좀 하락하고 그러고 갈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얘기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이제 이제 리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리플 사월 강세장 예고, 여전히 발목 잡는 xrp 대 에스이씨의 소송, 뭐 이런 제목이에요. 보시면, 자, 인기 암호화폐 리플 엑스알피는 현재 가격 하락에 직면해 있지만 곧 영 점 칠칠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예측과 함께 회복 가능성을 시사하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엊그제 뭐 천 원 넘고 나서 지금 뭐 잠시 조정을 보이고 있죠. 잠시 조정 보이면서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자, 핀볼드에 따르면 익명의 암호화폐 분석가인 뭐 다크 디펜더라는 사람이 십삼 일 현지 시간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xrp 가격이 영 점 칠칠 달러를 향하고 있다라고 예측을 했대요. 자, 이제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차트에서 리플 엑스알피가 뭐 이제 저항선을 돌파했고 월간 시간대로는 이 사월달이 참 뜨거울 것이다. April will be hot 이라는 명백한 상승 움직임을 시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자, 그래서 이제 분석가들이 이번 사월 달에 중간 저항선 일 점 삼삼 달러, 그러니까 이제 한국 돈으로 이제 천팔백 원에서 이제 이천 원 사이 하는 그런 가격이죠. 자, 사월 달에 이제 그런 가격과 더 높은 수준으로 이제 강세 추세를 보일 것으로 이제 예상한대요. 자, 그런데 이제 리플과 미증권거래위원회, 그러니까 에스이씨와 이 법적 분쟁, 소송이 있죠. 이 소송 결과는 여전히 불확실하다. 이것이 이제 가격에 잠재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건 일리가 있죠. 뭐 어느 정도는 영향을 미칠 수는 있어도, 그래도 이제 그 소송 중이라고 해도 리플은 이제 뭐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뭐 급격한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것은 제가 이제 일전에 차트에서 보여드렸죠. 일전에 보여드렸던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그때 뭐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소송을 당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그때 뭐 삼백 원대에서 이천오백 원 근처까지 갔었죠. 뭐 소송이 있다고 해서 꼭 못 가는 것은 아니에요. 소송이 있다고 해도 소송에서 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은 암시가 이제 그 대부분의 대중 투자자들은 이제 모르는 상황에서 그 어떤 메이저들이 어느 정도 이제 좀 알고 있기도 하고, 뭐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이 마중물이 돼가지고 대중이 모르는 그런 것들이 어떤 상승 동력이 돼가지고 잠재적인 상승 동력이 돼, 동력이 돼가지고 매수가 매수를 부르고 해서 이 소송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라고 할지라도 뭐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소송 결과가 나와야만 리플 가격이 오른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뭘 모르는 생각이에요, 그게요. 물론 소송이 이제 완전히 다 거치고 나면 뭐 합의든 뭐든 리플에게 이제 유리한 결과가 나오고 나면 더 편안하고 좋기는 하겠죠. 그러나 이제 반드시 그렇게 어떤 결과가 나와야만 그렇게 가고 그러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결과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뉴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움직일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요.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그 비트코인이 좀처럼 이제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있고 뭐 견조하게 나아가고 있죠. 자, 코인 시장에 현재 대장주 그리고 이제 심장 역할을 하는 이제 비트코인이 견조하게 이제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고 볼 때, 설령 비트코인이 여기서 뭐 잠시 조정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뭐 이내 회복력이 굉장히 강할 것이라고 봐요. 잘 회복하고 이제 다시금 상승할 때에는 지금보다 저 훨씬 더 큰 상승을 향해서 이제 나아가겠죠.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뭐 다른 암호화폐들도 그렇고요. 자, 그 사이에 그 와중에 리플이 이제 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게 되겠죠. 자, 리플이 이제 엊그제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잠시 살짝 하락한 다음에 지금 이제 횡보를 하고 있죠. 바로 이런 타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타임이죠. 항상 말이죠. 이제 크게 가는 종목들은 이렇게 이제 한번 급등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바로 쭉 오르지 않아요. 여기서 참여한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뭐 여기서 참여한 사람도 누구나 이제 다 돈을 <laughs> 벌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그렇게 가지 않아요. 급등하고 나서 다시금 실망감을 주죠. 살짝 떨어져 가지고. 그리고 바로 오르지 않죠 또. 그래서 좀 횡보를 해요. 이렇게 횡보를 하루 이틀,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하루 이틀 더 걸릴지 며칠 더 걸릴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당장 오늘이라도 어떤 뭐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러나 이렇게 이제 횡보를 며칠 하고 나서 그렇게 이제 물량을 좀 소화하고 또 실망감에 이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도 생기겠죠. 그런 사람들 떨어뜨리고 또 다시금 이 차 상승할 때는 이제 더욱더 크게 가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항상 그런 움직임으로 가요. 자, 그러나 제가 이거 장담하는 것은 아니에요. 코인의 미래는 단기적인 미래, 그런 것은 이제 아무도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 흐름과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암호화폐 대세 상승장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감안해 볼 때, 그리고 이제 리플이 그동안 이제 많이 못 올랐었는데 다른 코인에 비해서 못 올랐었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급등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잠시 조정을 보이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리플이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제 며칠 조정을 겪고 나서 바로 이제 이렇게 크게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